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고삼 수능완성 나형 수토반이야. 어, 원성이, 한빈이, 우섭이. 자, 볼까요? 유형 칠 번부터. 근데 그 앞에 어, 지금 페이지가 육십팔 페이지인데 여러분들 그 코로나 때문에 저번 토요일 날 못 와서 수업 못한 친구들도 있고 한 친구들도 있죠, 그치? 그래서 그 친구들 음, 해서 육십칠 쪽까지는 알아서 미리 다 풀어놓으셔야 되고, 육십팔부터 해서 쌤이 이번 주 안에 이걸 다 끝낼 거예요. 그죠? 다 끝내고 나면 이제 부원장 쌤 하고 있는 뒤에 모의고사를 쌤이 맨 끝에 거 붙어서 같이 해줄 테니까 최대한 빨리 이 책을 끝내는 걸로 어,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킬러 문항 문제집을 어, 지금 준비해놨으니까 그거 여러분들 또 구입하셔가지고 같이 풀도록 합시다. 자, 유형 칠 번 문제 볼게요. 양수 A에 대해서, 자, 얘가 양수입니다. 함수 에프엑스라는 애가 x의 삼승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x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있대요. 얘가 폐구간 마 a부터 a까지에서 maximum하고 minimum을 구했는데 maximum은 모르겠고 minimum은 이십칠분의 십사를 갖는다고 했다. 그래서 a 플러스 m의 값을 구하라 라고 하고 얘가 사 점짜리입니다. 자, 이거 날로 먹는 거죠, 그렇죠? 사 점짜리 중에서 <coughs> thank you지 이런 거 나오면 계속 풀어, 어, 선생님 바로 풀어볼게요. 자, 삼차함수 개형 다 기억하고 있죠, 그렇죠? 어, 하나, 둘, 셋. 이 중에 하나 걸리면 돼 있죠, 그죠? 자, 미분 먼저 할까요? 그럼 f prime x라는 것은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맞죠? 혹시 인수분해 되나 봤더니 인수분해 되지? 삼, 일, a, a, 뿔, 마 어때요? 되죠, 그쵸? 그러면 f prime이라는 것은 삼 엑스 마이너스 a하고 x 플러스 a다. 따라서 x란 애가 삼분의 a하고 마 a에서 이 두 개에서 그 값을 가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개형만 대충 그려보면 선생님이 x축 대충 그리고 뿅 그리시고 여기가 삼분의 a고, 아이고 잘못 썼죠? 여기가 마이너스 a겠죠? 자, 여기가 마이너스 a고 여기가 플러스 a다, 그치, 그치? 그런데 구간이 마 a부터 a까지였어. 그럼 여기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였어, 그쵸? 근데 그 값, 아이고 선생님 잘못 썼다. 미안. 그 값을 가지는 게 여기가 뭐였어요? 삼분의 a였고 구간은 마 a부터 a까지 이렇게 되는 거였지, 그쵸? 자, 그래서 이 구간부터 여기까지니까 뾰뾰뾰뾰뾰뾰뾰뾰 찾아보시면 돼. 자, 그때 최소값이 이십칠분의 십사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얘네들이 최소값은 어, 삼분의 a가 갖고 있겠다, 그렇죠? 따라서 이십칠분의 십사라는 것은 극소값이 갖고 있을 테니까 여기다가 삼분의 a를 넣으면 돼요. 그렇죠? f 삼분의 a 됐나요? 그럼 이십칠분의 십사는 삼분의 a를 넣으면 이십칠분의 a의 삼승 더하기 구분의 a의 삼 승 마이너스 삼분의 a의 삼 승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자, 이렇게 해서 a 값을 바로 구할 수 있겠다. 그쵸? 어, 그래서 a 값이 이십칠 곱하고 사사삭 정리했더니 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끝났죠? 그쵸? 자, a는 구했고요. 맥시멈 구해보자. 그럼 맥시멈은, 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마이너스하고 a 두 개 나왔잖아. 그치? 그럼 뭐 해야 돼? 마이너스 a랑 a랑 둘 다 넣어서 확인해야 돼. 왜냐면 a가 이쯤 올라와서 요렇게 해서 맥시멈을 만족할 수도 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요거는 어설프게 어, 선생님 보기에는 마이너스 a가 더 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마이너스 a하고 a 두 개를 다 대입을 하셔가지고 둘 중에 큰 값을 확인하시면 되겠죠. 됐죠? 자, 끝났습니다. 별로 안 어려웠죠, 그치? 이런 것만 조심하시면 사 점짜리 치고는 무난해서 슉 하고 먹을 수 있는 문제였어요. 자, 우리 다음 유형 팔 번 볼까요? 칠십 쪽입니다. 자, 방정식이 있습니다. 자, 방정식 x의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k는 영의 서로 다른 실근이, 실근이 세 개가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맥시멈은 뭐냐? 어, 이거 많이 봤던 거죠, 그쵸? 학교 내신용 문제지, 사실 이거. 예, 근데 이게 또 사 점짜리랍니다. Thank you죠. 자, 우리 이거 어떻게 풀죠? 엑스 삼 승 빼기 삼 엑스의 제곱 빼기 구 엑스는 일로 와 k, 그치? 그런 다음에 요 그래프 그려서 상수함수 k 움직여서 교점 세 개 가지게 해주시면 되겠죠? 사실 더 빨리 할 수 있지. 더 빨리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삼 차 함수가 실근 세 개 가지려고 그러면 극대극소가 존재하고 뿡 하고 지나가 버렸어야 되는 거지. 그죠? 따라서 나는 굳이 그래프를 그리지 않아도 사실은 f'을 먼저 해봐요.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가 영이니까 x의 제곱 빼기 이 엑스 빼기 삼은 영이죠. 일, 일, 삼, 일, 마뿔. 그래서 x는 마일하고 삼인데 얘가 이렇게 해서 마일 넣었을 때는 플러스 값, 삼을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값이 나오고 k가 극대와 극소 사이로 쑥 지나가 버리면 무조건 서로 다른 교점 세 개 나오겠죠. 네, 이 문제는 조금 쉬웠죠, 그치? 사실 나라면 이렇게 실근 세 개 하지 말고 예를 들면 뭐 음근 두 개, 양근 하나 가져라, 아니면 양근 두 개, 음근 하나 가져라, 이런 식으로 바꿔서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래프로도 이해했고 바로 문제를 끝내겠습니다. 자, 그럼 뭐죠? 에프 마 일, 그제? 그 다음부터 어디까지? 어디까지? 상수함수 k가 에프 삼까지 들어가 있으면 끝난다. 그지? 그럼 에프 마일은 이제 여기다가 마일을 대입합니다. 그럼 뭐요? 마일 마삼 플러스 구부터 k는 에프 삼이니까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뿅 뿅. 요거 얼마죠? 오죠, 그죠? 음, k는 오.
선생님 문제 잘못했나? 삼 넣었더니 왜 음의 값이 나왔죠? 아, 음의 값이 나올 수 있지. 얘하고 얘를 선생님이 바꿨었지, 그쵸? 어, 미안해. 자, 그래서 에프 일은 다시 넣었더니 마 일, 마 삼 플러스 구니까 오야, 그치? 그 다음에 에프 삼은 뭐예요? 아까 마이너스 이십칠 나왔죠? 반대로 쓰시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칠과 오 사이. 그러니까 정수의 최대값은 뭐가 되겠어? 사. 쌤 바꿔 썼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사 점짜리 간단하게 끝나버렸습니다. 자, 또 사 점짜리가 나오네요. 유형 구 번입니다. 자, 두 함수 F하고 G가 이렇게 정해져 있대요. 자, F라는 애는 x의 삼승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k고, 다음에 G라는 애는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있어요. 자, 지금 질문이 뭐냐면 에프엑스가 항상 삼 지엑스보다 어, 크게 만들어주세요. 다만 마일과 사 사이 폐구간에서 항상 성립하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말은 번지르 하지만 사실은 그냥 부등식 푸는 거지, 그치? 어, 내는 풀어볼까요? <laughs> 엑스 삼승 삼 엑스의 제곱 마 k가 항상 써주세요. 삼 지니까 여기다 삼 곱해서 육 엑스의 제곱 더하기 구 엑스 마이너스 삼십. 자, 어떻게 풀 것 같아? 똑같이 풀죠? 넘기고 상수 일로 와, 삼차함수 고정 시켜놓고 상수함수 움직이자, 이렇게 풀겠죠? 자, 넘어오면 x의 삼승 슝 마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오, 삼십 보이지? 어허, 이거 좀 센스 부릴까 선생님이? 이렇게 남길게요. 됐죠? 왜냐면 삼십 넘어가면 극값 계산하기 좀 귀찮을 것 같아. 상수항 붙여야 되니까. 그래서 선생님 센스지게 이렇게 풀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놓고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 어, 마일과 사 사이에서 어, 들어가도록, 예, 얘보다 올라가도록 이렇게 만들게요. 자, 요 그래프 그립시다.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가 영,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일, 일, 삼, 일, 마꿀, 그죠? 그럼 x는 마일하고 삼에서 극값 가진다. 그래서 그려보면 여기 마일이고 여기 삼이고 마일을 대입합시다. 마일 대입하니까 마일, 그 다음 뭐야? 마삼 플러스 구, 그죠? 그럼 또 오가 나왔네요. 오, 뿅 하고, 자, 삼 집어넣어볼까요? 자, 삼 집어넣으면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오, 아까랑 같은 식이네. 이십칠, 슝슝, 마이너스 이십칠이야, 이제? 마이너스 이십칠. 딱 찍어주시고, 상수항은 영으로 잡아놨지, 선생님 일부러? 요거 안 넘기는 바람에 영이 된 거야. 그럼 원점 지나가면 됩니다. 뿅, 요렇게 삼차함수 그렸어요. 자, 구간은 어디부터 어디까지였어요? 마일과 사 사이였어요. 근데 마일은 땅 됐어요. 사가 어디쯤인지 모르겠지, 그렇죠? 자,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대입합시다. 자, 사 넣어봅시다. 사 넣으면은 사의 삼승이니까 육십사 빼기 십육이니까 사십팔 빼기 사, 구, 삼십육 이렇게 되겠다, 그렇죠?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빼면 육, 오, 일, 십육이죠? 그러면 십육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십이겠네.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사가 여기 있겠다. 그쵸? 그래서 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 해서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나오겠지. 됐죠? 자, 그러면 폐구간은 어디부터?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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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여기까지지. 그쵸? 마일부터 사까지. 그러면 이 상수함수는 어떻게 해야 돼? 얘보다 밑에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십칠 밑으로 내려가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따라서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라는 상수함수는 뭐? 요 구간에서의 최소값 마이너스 이십칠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다. 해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K의 최대값은 뭐 삼이죠, 그쵸? 어, 요렇게. 자, 이것도 어, 굳이 선생님 잔소리 할 게 없죠, 그쵸? 문제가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되게 심플한 문제야. 얘하고 얘하고 부등식 풀어달라 그래갖고 열심히 그냥 부등식 풀었어요. 넘기고 넘겼어요. 다만 상수항은 다 몰아버렸어요. 이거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어. 그래서 이 그래프 그리시고 뿅 폐구간 잡아주시고 색칠해놓고, 얘가 쌤 색칠한 이 함수가 상수함수 위에 있어야 되니까 상수함수가 어떻게 돼야 돼? 요거 밑으로 내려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러니까 상수함수는 최대값이 여기겠지, 그치? 극소, 아, 극소 마이너스 이십칠까지 어, 최대한 올라갈 수 있다. 자, 됐어요? 음. 이렇게 해서 유형 구 번도 순삭시켰습니다. 자, 별로 안 어렵죠? 음. 다음 유형 십 번 볼게요. 자, 속도와 가속도에 관한 문제야, 그죠? 자, 속도 가속도는 뭐 많이 해서 잘 알고 있겠지만 혹시나 해서 선생님이 뭐 쓰자면 요 정도 쓸게요. 자, 속도의 절대값 박으면 뭐 나온다, 속력 나온다, 그쵸? 응. 그 다음에 지금은 적분이 아니지. 적분이면 선생님이 조금 더 잔소리를 해야 되는데 그냥 할 거야? 어, 알았어. 그냥 할게요. 그럼 위치는 어떻게 구해야 되죠? 엑스 제로 이게 뭐죠? 초기 값이지? 초기 위치 더하기 integral 영부터 t까지 브이티 디티다. 맞죠? 요 정도. 그럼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하죠? 초기 값이 필요가 없죠? 실제 움직인 거리만 재는 거니까. 그럼 영부터 t까지 절대값 브이티의 디티다. 이게 뭐야 한 거야, 선생님이? 속력을 적분한 거다. 그치? 근데 여러분들은 문과니까 속력, 속도, 와, 어떡하지, 어떻게 하지? 별로 고민하지 않으셔. 별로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속도의 절대값 박으면 속력이다. 요거 하나만 외우시고 나머지는 식에 맞춰 쓰시면 돼. 알았죠? 이과 애들은 조금 예민하죠, 이거. 물리 배울 때도 쓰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좀 자세히 배우셔야겠지만 여러분 요 정도만 아셔도 수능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겠다. 그치? 그러면 우리가 이제 유형 <laughs> 십 번을 한번 볼게요.
자, 유형 십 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X라고 하자. 이건 뭐 X축 위로 움직인다는 얘기지, 그치? 자, 티 삼승 마이너스 오티 제곱 더하기 에이티 플러스 오이다. P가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지 않도록. 오, 어, P가 이렇게 쓱쓱쓱 X축 위로 움직이는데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지 말래. 그러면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지 않았다라는 것은 누가 결정하겠어? 그렇죠. 속도가 결정하겠지. 그렇죠? 속도가 항상 양수에서 영에서 양수나 영이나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따라서 이 속도, 다른 말로 하면 X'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거나 X'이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 그렇죠? 이해했죠? 자, 그러면 얘가 아, X'을 계산을 하자. 그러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 티 더하기 A 뿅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놈 새끼가 이 속도가 어떻게 돼야 돼요? 항상 양수이거나 항상 음수가 돼야 돼. 그래서 지금 풀이를 보니까 완전 제곱식 해서 뭐 이렇게 풀었는데 바보짓입니다. 그럴 필요가 없죠. 그죠? 왜냐면 얘가 이 차식이니까. 이 이 차식이 t를 뭘 집어넣는다 하더라도, t에다가 어떤 수를 넣는다 하더라도, 물론 t는 음수는 안 들어갑니다. 그죠? 자, 어떤 놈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항상 이 값이 양수가 돼. 그럼 뭐야? 그래프가 떠 있어야 돼. 그렇죠? 아니면 이렇게 돼 있어야 돼. 물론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돼도 괜찮아. 요 개념은 둘 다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이 문제에선 얘가 나올 리가 없어. 그렇죠? 얘가 나오겠죠? 어, 양수니까 최고차항이. 그래서 이런 건 살짝 지워버리시고 이렇게 되려고 그러면 뭐예요? 판별식 쓰시면 되겠죠. 그렇죠? X축하고 안 만나거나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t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해서 끝내시는 게 낫지. 그렇지? 지금 풀이에 있는 것처럼 완전 제곱식 어쩌고 저쩌고 별로 선생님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틀린 방법은 아니죠. 그죠? 당연히 맞는 방법이지. 따라서 판별식 쓰면 오, 오, 이십오 마이너스 에이씨 삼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맞죠? 그럼 마 삼 에이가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A는 삼분의 이십오보다 작다. 근데 얘가 삼, 팔이 이십사니까 팔 점 콩콩콩콩이야. 그지? 따라서 정수 A, 아니 자연수 A의 최소값은 뭐가 되느냐? 어, 구겠죠. 그쵸? 팔 점 엑스엑스보다 커야 되니까 최소 자연수는 구다. 이렇게. 자, 그래서 선생님이 유형 십 번에 속도, 가속도까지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뭐 헷갈릴 일은 없을 것 같은데 혹시나 해서 뭐 가속도 나오네. 지금 여기 보니까 원래 가속도 잘 안 나오지, 그치? 가속도 나왔으니까 쓰-, 써놓자. 가속도는 우리가 이제 accelerator에서 A라고 쓰잖아요, 그렇죠? 가속도는 속도 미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속, 순간 가속도라는 것도 있긴 있어. 순간 가속도라는 것은 A를 미분하시면 돼. 가속도를 미분하면 순간 가속도. 근데 이거는 절대 나올 리가 없을 것 같고요. 가속도까지는 나왔으니까 기억하시고 다 알고 있는 거죠, 그죠? 어, 외우고 있으셔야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저 가속도가 나와가지고 노파심에서 사십육 번을 잠깐 보시면 다 할 줄 압니다. 여러분들. 어, 다 모의고사 일, 이, 삼까지 나오는 거니까 일, 이, 삼 다 나오니까 잘 하겠지. 어, 사십육 번 한 번만 잔소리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x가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이야. 이때 t는 십일 때의 가속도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 엑스 원 prime이 v고, 그죠? 엑스 투 prime이 가속도라는 거지. 속도, 가속도. 그러니까 그냥 바로 투 prime 하면 되죠. 일단 원 prime 하면 이 티 마사고, 요 가속도면 이거 이 이렇게 되겠지, 그치? 오케이. 그래서 어, t가 십일 때의 가속도는 뭐예요? 물어봤는데 가속도는 그냥 상수함수죠. 그냥 이라고 대답하시면 끝나는 거야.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미분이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제 적분 들어가야 되겠네. 자, 적분 넘어가 볼까요? 칠십육 쪽. 음, 자, 부정적분 가지고 장난치는 건데, 뭐, 아, 우리 인간적으로 유형 일 번은 안 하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다 할 줄 알죠? 이런 간단한 부정적분 같은 거. 그 다음에 유형 이 번도 작년 수능이 나왔네. 패스하고 싶은데 그냥 혹시나 해서 그냥, 어, 재미삼아서 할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dx 구하라는, 아, 적분해달라는 거야. 다 알고 있겠지만 이 그래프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는 건 알죠? 그죠? 어, 절대값은 무조건 해체하셔야 됩니다. integral 절대값 들어가 있는 것을 한 방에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절대값 다 해체하셔가지고, 어, 나누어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나는 x가 삼보다 클 때하고 x가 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누시면 되겠다. x가 삼보다 클 때에는 자, 이 함수 먼저 해봐. 이거 이 함수는 양수지, 그쵸? 양수니까 그냥 나오죠? 그럼 이엑스 마삼이야. 어, 그런데 삼보다 클 때만 하는 거니까 삼부터 사까지만 적분하셔야 돼. 그럼 일부터 삼까지는요? 얘가 해야지. 그죠? 자, 일부터 삼까지는 삼보다 작을 때는 뭐예요? 음수값이니까 마이너스 알고 나오죠? 그럼 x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니까 요거 지워버리고 그냥 플러스 삼에 dx 해서 계산 뿅 뿅 하시면 되겠죠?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어, 뭐, 어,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하고요. 넘어가서, 넘어가서 유형 삼 번을 잠깐 볼까요? 유형 삼 번에 이천십육 년 수능인데 얘가 뭐라고 나왔냐면 사 점짜리예요. 꽤 사 점짜리가 나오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일단. 자, f 마 x는 마이너스 fx, 그 다음에 g 마 x는 gx.
보자마자 시작. 무슨 함수? 기함수. 어디 대칭? 원점 대칭. 보자마자 무슨 함수? 우함수. 어디 대칭? Y축 대칭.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리고 기함수, 우함수 다 외우고 있을 텐데, 기함수는 대표적인 홀수차 함수야, 그렇죠? 홀수차만 되는 건 아니고 여러 개 다 되는데, 다항함수를 제일 많이 쓰니까 홀수차 함수 또 있잖아. 사인, 코사인 이런 애들 중에서 사인이나 탄젠트 같은 애들은 기함수죠. 우함수는 뭐예요? 반대로 짝수차 함수이고요. 또 뭐죠? 어, 코사인 함수. 그렇지. 이렇게 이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선생님이 홀수차, 짝수차 하니까 이게 진짜 일, 삼, 이, 육 이렇게만 되는 줄 알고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x의 이 승 같은 거는, 아, x의 이 승분의 일, 이거 기함수야, 우함수야? 자, x에다가 마 x 넣어보세요. 이렇게 제곱해봐. 그대로 나오지, 그치? 이렇게. 그래서 우함수인 거 맞죠? 그러니까 자, x의 제곱분의 일이라는 것은 x, 아이고, x의 마이너스 이 승인데 이거 보고 대답하시면 돼요. 짝수 취급합니다. 정수 짝수로. 그래서 이런 애들도 전부 다 우함수에 들어가고, 그러면 x의 삼 승분의 일은 뭐겠어요? x의 마 삼 승이니까 홀수. 그죠? 여기 들어가서 계산해도 괜찮다라고 알고 쓰시면 되겠죠. 물론 다 알고 있겠죠. 자, 그래서 얘가 기함수, 우함수 성질 선생님 잠깐 설명했어요. 자, 넘길까요? 자, 다 됐고요. 이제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십 분 됐네. 조금 쉬었다가 어, 바로 문제 풀이 시작할게요.